김문수는 결국 한동훈, 조경태, 김용태, 윤희숙, 안철수 이런 자들이 갔던 길을 자신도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자신에게 투표한 국민들을 배신한 선거무효소송 포기, 부정선거 침묵, 계엄 비판, 이런 승복과 굴복의 김문수가 어제 당대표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출마의 변을 들어보면 김문수는 파면 팔수록 미꾸라지, 기회주의자임이 분명해졌습니다. 김문수는 이십 일 자신의 대선 패배의 원인에 대한 거짓된 인식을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그저 형식적인 변명, 변명만 늘어놓았습니다. 이재명 정권과 맞서 싸울 수 있는 강한 투쟁 정당을 만들, 만들겠다 하며 국민의힘 당대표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사태의 본질을 철저히 외면하고 자기 앞가림만 하는 기회주의 정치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그에게 걸었던 기대가 컸기 때문입니다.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 척결을 위해 결사항전해도 모자랄 판에 자신의 정치적 입지 다지기에 나선 것입니다. 김문수는 부정선거 규명과 반국가 세력을 척결함으로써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려고 비상계엄을 한 윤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했던 육십 퍼센트가 넘게 됐던 자유민주시민들을 배신했습니다. 육삼 대선에서 자신을 지지한 국민들의 목소리를 완전히 외면한 것입니다. 대선에서 부정선거 때문에 졌다는 것을 부정하고 마치 계엄을 한 윤 대통령, 계엄을 지지한 국민들 때문에 선거에서 진 것처럼 호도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이, 한동훈이, 김용태가, 지금 윤희숙이, 또 조경태가 가는 길을 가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어쩌면 김문수 역시 부정선거 부정하고 조용히 입 다물고 있으면 당대표를 할 수도 있고 정치로 먹고 사는 주변의 정치꾼들과 함께 정치를 길게 할 수 있다고, 또 이번에 대선 후보가 되었듯이 운, 운이 좋으면 또 한번 대선 후보를 노려볼 수 있다고 계산했나 봅니다. 계엄을 반대하며 부정선거 침묵, 부정하면, 그렇게 해서 부정선거 기획하는 자들과 척지지 않으면 최소한 당대표는 할 수 있겠다는 그런 계산하느라 그동안 분위기를 살피고 있었나 봅니다. 기회주의자의 전행입니다. 파팜이라 불리던 김문수, 그게 아니라 파도 파도 미반, 미담이 아니라 파면 팔수록 미꾸라지였습니다. 김문수의 출마의 변을 한마디로 어디 달나라에서 살다가 온 사람 같은 말로 가득합니다. 지금 국힘당이 저 모양 저 꼴이 된 이유는 자신들 몸 보신하느라 후수합의를 상대로 혁신이니 투쟁이니 하는 뻘짓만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당 안팎의 분열을 치유하는 정직한 리더십을 확립하겠다며 출마의 변을 내놓았습니다. 또 김문수는 이재명 총통 독재를 김문수가 막아내겠다며 저 김문수는 이재명 정권과 제대로 맞설 수 있는 강력한 국민의 힘으로 바꾸겠다. 그러면서 저는 얼마 전 치러진 대통령 선거에서 대한민국을 정상화하고 경제와 민생을 살리라는 국민 여러분의 뜻을 제대로 받들지 못한 데 대해 깊은 고뇌와 성찰할 시간을 가져왔다며 저는 자유대한민국의 근간 위협받고 있는 위기에서 우리 당을 바로 세우고 국민의 믿음을 다시 얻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다고 했습니다. 본말이 전도되었습니다. 위협받고 있는 근간이 더 문제인 것이고 그것 때문에 파생된 문제들이 그 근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제대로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도대체 자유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실체가 무엇입니까? 이재명과 민주당이 왜 온갖 모략과 폐악을 비롯해서 사법방해, 입법 독재, 의회 독재, 일당 독재 그런 일을 일삼으며 그동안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그건 다음 선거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고 굳게 믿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번 육삼 대선에서 증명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묻지마 지지하는 사람들만 잘 관리하면 모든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저들의 폐악질, 포퓰리즘 정책, 그 모든 것의 근본 원인은 부정선거에 있습니다. 부정선거를 언제든 권력을 찬탈, 유지, 연장할 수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김문수는, 우리가 믿었던 김문수는 육삼 대선에서, 육삼 대선에서 보여주었던 우리 국민의 지지, 그래서 한몸에 받았던 김문수는 근본 원인에 대한 처방이나 대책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도 없이 국민을 우롱하는 뻔한 이야기만을 늘어놓습니다. 김문수는 반미, 극좌, 범죄 세력들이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을 접수했다며 사법질서는 힘없이 무너지고 제일 야당은 물론 종교계까지도 무차별적으로 죽이는 사회가 백주대낮에 자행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유례없는 이재명 총통 독재는 국회를 장악해 야당을 무시하고 입법 폭주를 일삼고 있다며 행정부는 지금 이재명 총통 독재의 하수인으로 전락하고 말았다. 사법부마저 부패하고 정치화돼 이재명 정권의 눈치 보기에 급급하다 등등. 이렇게 되도록 놔둔 자들이 누구입니까? 이렇게 되도록 방조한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한 국힘당이 이렇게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거짓 선전으로 저들의 독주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참으로 어리석기 그지없습니다. 어떤 수로도 저들을 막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몇 개, 몇 개 던져주는 떡국을 받아먹으며 그걸로 자화자찬이나 하게 될 것입니다. 김문수가 할 수 있는 것은 당대표가 되어 저들이 부정선거로 당선자 조작을 하기 어려운 경상도 선거에서나 이긴 것으로 만족해야 할 것이며, 끝내 국힘당은 지금도 그런 것처럼 경상도 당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연히 좋은 결과라도 생기면 마치 자신들의 성과인 양 치부하는 짓으로, 그런 짓으로는 근본적인 국가개혁은 요원할 것입니다. 자신들의 과오를 철저히 반성하고 부정선거 공범이었던 국힘당 세력을 도려내지 않는 한 개혁이나 혁신 등 어떤 처방도 그저 자신들끼리, 자신들끼리의 권력 다툼에 불과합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치는 사라지고 오로지 자신들의 이익만을 앞세우는 자들만이 정치공학적 계산을 하며 나라를 더욱더 위기로 몰아넣을 것입니다. 외부 환경의 변화로 우연히 과실을 따먹기를 바라는 그런 정치와 술수로는 결코 대한민국을 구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앞으로 제대로 된 선거는 영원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 자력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는데도 거짓 혁신과 반성을 앞세워 자신들 밥그릇이나 챙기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국제선거감시단, 보스턴 대사 등 부정선거 만행을 고발하고 소리 높여 외쳐도 음모론이나 국군이 하는 반국가 세력의 선동에 동조하는 형태가 바로 국힘당의 한계이며 실체인 것입니다. 이런 국힘당은 해체가 답입니다. 모스탄 대사는 민주당이 부정선거로 내란과 쿠데타를 일으킨 세력이라고 폭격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주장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발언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국힘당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들은 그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노력으로 그 일을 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저 자신들의 밥그릇이나 지키기 위해서 국민을 배신하는 정치를 하는 작태를 이제 자유시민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진실을 아는 국민들은 진실을 거짓으로 덮으려는 자들이 누군지 잘 알고 있습니다. 거짓으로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고 도모하는 자들만이 스스로 그것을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외부의 도움이 있을 때라도 도움의 손길을 잡고 자기 혁신의 길로 나서길 바랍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대신하는 보스턴 대사는 중국 공산당과 북한의 간첩행위인 해킹 개입 의혹 그리고 한국 정부 고위 조직에 대한 침투도 언급하며 한국 민주주의가 위기에 빠졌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반국가 세력에 의해 침탈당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해주는 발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또한 우리가 그동안 윤 대통령의 계엄을 찬성하며 윤 어게인을 외치는 가운데 그 전모에 대해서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국힘당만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윤 대통령의 탄핵을 찬성했던 자들이 바로 그런 핵심 세력일 것입니다. 부정선거로 침탈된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전면에 나서서 싸워야 할 정당이 국힘당입니다. 지금까지 국힘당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조차 국힘당을 대신해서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에 맞서 싸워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부정선거 수사와 이를 통해 대한민국을 구하려는 가시적인 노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의 최종 해결은 대한민국 국민이 마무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우리는 많은 고생과 희생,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국힘당이 부정선거에 대해 부정하고 침묵하고 외면하면 할수록 무고한 자유시민들의 희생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그럼에도 자유시민은 더욱 가열차게 투쟁할 것이며 이겨낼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자유시민들은 끝내 국힘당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국힘당은 이제라도 투쟁의 전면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